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7 days a week. Every hour, every minute, every second. You know, night after night, I'll be fucking you right 7 days a week.
춘하, 안녕하세요. 입춘대길TV입니다. 오늘은 비가 많이 오는 날이에요. 밖에 못 나가니 심심한지 입춘이도 눈알만 또르르 굴리고 있네요. 오늘은 밖에 못 나가는 대신 입춘이가 봄, 여름에 자주 입는 옷들을 소개해 보려고 해요. 봄, 여름에는 더워서 옷을 잘 안 입힐 것 같지만 비 온 다음 날이나 진드기가 걱정될 때 또는 더워서 쿨링티를 입힐 때 등 은근히 입힐 일이 많더라고요. 입춘이의 OOTD 7벌 정도 소개해 볼게요. 옷을 보고는 눈으로 욕을 하는 입춘이네요. 미안해, 후딱 찍을게. 응?
엄마, 오늘 간식 입금은 확실하게 해줘야 될 거다.
첫 번째 착장입니다. 깜찍한 보라색 모자를 같이 매치해 보았어요. 이 옷은 프롬 덕구의 섀도우 스트라이프 슬리브리스라는 옷입니다. 저기 선생님, 괜찮으세요? 보라색이랑 deep green의 컬러 매치가 너무 예뻐서 와이프가 한눈에 반해 사게 된 옷이라고 합니다. 면이 많이 들어가서 통기성도 좋고 젖어도 잘 마르고 덥지 않은 원단이어서 여름에 입히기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야구 모자는 엄마 생일에 선물 받은 입춘이 아이템입니다. 다들 human 생일에 강아지 선물 많이 받으시죠? 저희만 그런 거 아니죠? 나시라 다리털도 엉킬 염려 없는 아이템입니다. 두 번째 착장입니다. 주황주황 쨍한 색감이 돋보이는 워킹 수트예요. 이건 하울팟이라는 회사 제품이고요. 구겨서 넣을 수 있는 재질이라 잘 접으면 조그만 파우치 안에 잘 들어갑니다. 저기 찍찍이 부분이 배일 것 같은데 알고 보면 이 평평한 부분이 배입니다. 이거 풀밭 놀러 갈 때도 아주 유용하고요. 입춘이처럼 다리가 살짝 짧고 배 털이 긴 친구들은 비 온 다음날 산책을 하게 되면 밑에 더러운 게 많이 묻거든요. 그때 이걸 입혀주고 산책을 하면 배가 젖을 염려가 없습니다. 그리고 밑에 쉬야를 할 수 있는 구멍도 뚫려 있습니다. 오염이 되더라도 손빨래하고 꼭 짜서 탁탁 털어서 널으면 금방 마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귀엽잖아요. 귀여우면 된 거죠. 세 번째 착장입니다. 퍼피 갤러리라는 브랜드의 옷이에요. 하늘색 꽃 목걸이와 함께 매치해보았습니다. 손으로 만졌을 때 시원함이 느껴지는 cooling 원단이에요. 뒷다리까지 입히는 호박바지 형태인데요. 아주 귀엽습니다. 입춘이 옷은 보통 2X라지로 구매하는 편인데요. 얘도 2X라지로 구입했더니 넉넉해서 입히기가 아주 좋아요. 신축성도 아주 좋은 편입니다. 이렇게 팔을 껴주고 뒷다리도 껴줍니다.
이 뒤태 좀 보세요. 너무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옷에 또 킥이 하나 있는데요. 이 조그만 파우치의 역할이 뭘까요? 바로 cooling pack인데요. 물에 적셔서 냉동시켰다가 주머니 속에 쏙 넣어주면 cooling 시간을 유지시켜준다고 합니다. 옷 자체도 물에 적셔서 꼭 짠 다음에 입으면 더 시원하게 입을 수 있다고 합니다. 여름철 되면 저녁에 나가도 너무너무 더운데 이거 잘 입히면 입춘이도 심화 산책할 수 있겠죠? 네 번째 착장입니다. 마르디 메크르디의 플라워 티셔츠입니다. 입춘이처럼 털이 긴 친구들은 긴 팔옷 입히면 은근히 다리털이 많이 뭉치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사실 나시를 주로 입히는 편인데 이건 그냥 보자마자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이 예쁜 핑크색 색감을 보세요. 근데 그때는 입춘이 7kg까지 클 줄 몰랐거든요. 그래서 조금 작은 사이즈로 했더니 처음 입혔을 때 이런 얘기 좀 미안하지만 핑크돼지 같았어요. 앞발 털 잘 정리해주고요. 근데 진짜 털 많다 너. 핑크색 입었으니까 핑크색 리본도 달아줄게요. 입춘아, 싫어도 귀여우니까 좀 웃어봐. 수시로 간식을 입금시켜주면서 개상전의 비위를 맞춰줍니다. 옷 입은 거 보니까 또 그 생각이 나네요. 남자는 역시 핑크 옴무다. 다섯 번째 착장입니다. 베니즈의 써니 크롭 탑 노란색이고요. 이 옷의 킥은 옷이 see-through라는 겁니다. 네, 시스루 맞고요. 털이 이렇게 보이는 게 너무 귀엽습니다. 자꾸 귀엽다는 말만 하는 것 같은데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꽃이 이렇게 입체적으로 달려 있어서 꼭 등에 꽃이 핀 것 같은 그런 효과를 줍니다. 여섯 번째 착장은 포퍼베이비의 서퍼티입니다. 얘도 2X 라지로 입었고요. 이 제품은 작년에 입춘이가 포퍼베이비 서포터즈로 활동할 때 받은 옷이고요. 노랑노랑한 색감이 아주 예쁜 옷입니다. 얘도 역시 나가기 전에 물에 적셨다가 짜서 나가면 cooling 효과가 난다고 합니다. 같이 매칭해 준 건 퍼피갤러리의 모자인데요. 퍼피갤러리 제품답게 얘도 바로 cooling 젤 파우치가 들어있습니다. 이걸 넣어서 쓰면 머리가 시원해지겠죠? 한사랑 산악회 느낌 낭낭하네요. 이렇게 스토퍼로 스트랩 조절도 가능합니다. 빨강, 노랑, 원색도 참 잘 어울리는 입춘이에요. 야, 너 좀 부럽다. 대망의 마지막 착장입니다. 솔직히 이건 그냥 귀여워서 넣었습니다. 이 옷은 와이프가 친구한테 선물 받아서 브랜드는 모르겠는데 잠옷으로 입는 옷이에요. 잘 때 이렇게 잠옷 입고 인형 껴안고 침대에서 포근하게 자면 좋으련만. 사실 입춘이는 맨바닥에서 거의 벗고 자는 걸 제일 좋아합니다.
옷 몇 번 갈아입었을 뿐인데 산책 한두 시간 한 것처럼 녹아버린 입춘이. 그래도 간식은 넉넉하게 입금했으니 워라벨 나름 괜찮죠? 요즘 입춘이를 위해서 장난감을 만들고 있는데요. 생각보다 이게 진도가 잘 안 나가네요. 입춘이랑 그 장난감 가지고 놀 수 있는 날까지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입춘이를 더 귀엽게 한대요. 입춘대길 TV였습니다.